예, 요즘 녹, 드라마 녹두꽃이 재미있습니다. 아, 그래서 북선탐은 그 새로운 시리즈를 시작합니다. 아, 녹두꽃을 보면은 토착왜구가 보인다 하는 시리즈입니다. 어, 사실 동학 그 농민전쟁이라는 게, 동학농민운동이라는 게 어, 한국 근현대사의 어, 첫 페이지를 여는 그 비극이고, 어, 거기 보면은 이제 거기 등장인물들이 뭐 양반도 나오고 중인도 나오고 상놈도 나오고 하지만, 어, 벌써 그 단계에서 벌써 어, 토착왜구의 싹이 보여요. 다 알 수 있어요. 그 나중에 어떤 계층이 어떤 사람이 토착왜구가 되는지. 토착왜구라는 게 뭐 간단하잖아요. 어, 태어나기는 그 한반도에 태어났지만 어, 마구 조선 사람을 죽이고 어, 그 재산을 뺏어가고 하는 그런 왜구 같은 형태를 보이는 사람을 토착왜구라고 그러잖아요. 이 등장인물별로 한번 쭉 검토해보는 시리즈입니다. 어, 첫 번째 순서는 그 황진사를 통해서 조선의 양반을 한번 알아보는, 조선의 양반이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하는 순서입니다. 어, 드라마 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황진사는 어, 뭐 잘생겼어요. 어, 그리고 뭐 집안에도 뭐 뒤에 보면은 뭐, 어, 매란국죽 그 절개를 상징하는 매화 그림들이 참 그 병풍에 둘러져 있고 대단히 그 지조가 높고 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잠시 그 전봉준의 거사의 뜻을 같이 하지만 그냥 잠시에 그쳐요. 그리고 결국은 자의 제자, 제자 백이현, 윤시윤이 연기를 아주 잘하고 있죠. 제자를 죽이려 들어요. 왜 죽이려 드느냐? 어, 자기보다 낮은 중인 계급이 감히 양반 계급의 어, 자기 여동생과 결혼하려고 든다 하는 것 때문에 결국은 그 자기의 애제자를 죽이려 들죠. 어, 그래서 이 조선 양반에 대해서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정서가 있어요. 이게 과연 정상이냐 하는 그 내용으로 한번 전개해 보겠습니다. 어, 황진사는 여기 보면 알겠지만 뭐 잘생겼어요. 어? 그리고 뭐 이 조선시대 양반의 특징은 옷을 잘 입는 거예요. 에, 옷 잘 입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은 그 신분을 딱 보면 알 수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황진사는 어, 그 명제상 황희의 후손으로 여기 나와요. 그러니까 아, 대단한 명문가의 자손이죠. 이런 외모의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약해요. 그런 외모 지상주의도 사실은, 사실은 이 토착왜구 현상하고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그, 그 얘기는 뭐 하여튼 나중에 시리즈 전개하면서 하죠. 중인 또는 상놈하고 이 양반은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벌써. 그죠? 복식이 다르잖아요. 어, 디자인이 된 옷, 그 복식에 이게 다 의미가 있어요. 조선시대 양반의 그 옷에는.
근데 일은 할 수가 없는 복장이에요. 예? 이렇게 쭉 빠져 있잖아요. 이렇게 멋은 있고 의미는 있지만 일을 할 수는 없어요. 예, 이 걸리적거리는 그런 옷이잖아요. 일을 하려면은. 그러니까 일할 수 없게 만든 옷이에요. 일을 해서 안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선 사회에서 양반은 무노동이에요. 무노동이 그 기본, 기본이에요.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돼요. 오로지 지배하고 착취하는 게 일이에요. 근데 조선의 양반이 특이한 거는 국방의 의무를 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어, 원래 귀족, 귀족, 양반 이런 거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국방이에요. 국방. 싸움이 났을 때 전쟁을 하는 장교가 돼서 제일 앞장서서 싸우는, 어, 싸움에서 승리를 이끄는 그게 원래 그 귀족의 기본 업무예요. 그 이거는 이제 서양 그림인데 영국의 그 전설 속의 아더왕의 그림이죠. 왕관을 쓰잖아요. 근데 왕관을 쓰는 조건이 뭐냐? 이런 그 이 이게 갑옷이잖아요. 갑옷 그리고 이 칼, 어? 완전히 군장을 갖추고 있잖아요. 이런 게 귀족의 기본 모습이거든요. 되는 건 고려시대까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뭐 신라의 화랑이니 뭐 우리 다 알잖아요. 김유신이니. 귀족 왕족의 첫 번째 의무는 국방, 전쟁이에요. 전쟁. 주자학으로 세상을 만사를 틀어쥐어요. 조선시대에는. 그래서 이거를 어떤 학자는 그 조선이라는 나라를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그 이슬람 국가하고 비슷하다는 거예요. 종교. 종교로서 그냥 생활의 세세한 부분까지 전부 다 그 규제를 하잖아요. 그 아랍 국가들이 이슬람 종교로 규제를 한다면 조선은 주자학으로 아주 생활의 세세한 면까지 규제를 했어요. 그러면서 양반의 국방무를 없애버려요. 어, 아주 독특한 형태죠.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에서 귀족의 조건이 뭐냐면 지배하되 지켜준다 했어요. 지배하되 지켜, 지켜준다. 근데 조선에서만은 지배하지만 안 지켜준다라는 이상한 공식이 통해버려요. 그래서 뭐 임진왜란 일어나도 선조가 도망가고 그런 게 여러 번 반복이 되거든요. 어, 책임을 안 지는, 국방을 책임을 안 지는 유례가 드문 귀족층이 생겨난 거예요. 어, 조선 땅에만. 그리고 근데 하여튼 이거는 이제 고려시대를 그린 드라마예요. 어, 이게 충렬왕이래요. 충렬왕. 정보석 씨가 젊었을 때예요. 고려시대만 해도, 고려시대만 해도 이렇게, 어, 왕, 그리고 귀족, 양, 귀족 양반들은 기본적으로 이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장군으로서. 근데 이런 전통이 이제 조선에서 싹 사라져 버리죠. 이 사실 깡패들만 해도 그렇잖아요. 깡패들만 해도 평소에는 돈을 뜯어가고 괴롭히지만 지켜준다 하는 측면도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근데 조선 양반은 이상하게 계속 괴롭히지만 안 지켜줘 <laughs> 라는 아주 독특한 그런, 그런 전통을 마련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황진사는 뭐 정의감이 일부 있어가지고 동학과세에 참여해요, 초기에. 근데 그 고부성 안에서, 고부성 안에서 탐관오리를 뭐- 몰아내는 정도, 그러니까 그냥 불만 표시 정도로 그쳐야지, 고부성을 벗어나서 뭐, 어, 백산인가 하는데 그 관군의 무기고를 탈취하고, 그리고 전주성을 함락시킨 뒤에 한양까지 진격한다는 그 전봉준의 실행에 대해서는, 이게 원래 계획에 동의한 계획이거든요. 그 계획에 대해서는 고부성 바깥으로 한 번만 더 나가면 내가 너를 죽일 것이야 하고 엄포를 놓습니다.
백산까지 나아가 무기고를 습격했다는 것이 사실인가?
사실일세.
대체 이러는 의도가 뭔가? 어찌 이리 사태를 키우는 것이야?
고부성을 깬 다음 무기를 탈취하고 여세를 몰아 전주를 함락, 그 다음에 한양까지 진격. 격문의 적기는 그대로 하고 있는 중이나만.
말 그대로 격문일 뿐일세. 군중을 선동하고 탐관오리의 간담을 서늘케 하기 위한 격문!
그건 자네의 격문일세. 나의 격문에 허풍 따위는 없어.
망발을 삼가시게 녹두! 한 고을의 봉기는 수령에 대한 저항일 뿐이나 고을의 경계를 벗어나면 주상 전하에 대한 도발로 간주되는 것임을 몰라서 하는 소린가? 반역이란 말일세! 또다시 고부를 벗어나는 날엔 내가 자네를 벨 것이야.
어, 어떤 개혁 의제가 있을 때 양반으로서 머리로는 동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개혁이 자신의 몸에까지 미칠 정도로 확대가 되면 반성을 드러내는, 본성을 드러내는 거죠. 이런 걸 바로 반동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리액션. 귀족 양반의 전형적 행태일 수 있어요. 전봉준의 동학거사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황진사는 옥에 갇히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방이 수를 쓰죠. 옥에서 빼줄 테니, 어, 당신의 여동생 명심을 내 아들 백이현과 결혼시켜라. 이렇게 제안하니까 처음에 황진사는 불같이 화를 내요.
이현이 놈 사주단자입니다. 두 사람 맺어주고 우들도 상생하게요.
내 대답은 이것이다.
가문의 대가 끊겨도 좋으신갑죠.
네 놈과 사돈의 연을 맺느니 배족을 택할 것이야.
하지만 결국에는 자기 한 몸 살자고 혼인을 승낙하고 빠져나와요. 어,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또 발생하죠. 어, 이렇게 혼인을 약속했지만 결혼이 싫어요. 당연히 그 최고 양반 가문이 더러운 중인 가문의 피와 섞이는 걸 참을 수 없는 거죠. 백이강의 어머니 유월이를 선운사로 피난시키느라고 백이현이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 살아나서 스승님을 뵙기 위해 방문해도 용케 살아왔구나 라면서 어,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속내를 드러내요.
용태도 무사히 돌아왔구나.
혹시 제가 돌아온 것이 기쁘지 않으십니까? 왠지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
이놈이
송구합니다.
썩 물러가거라.
고약한 거죠. 과거 준비생으로서 징집 대상에서 제외되, 제외되어야 되는 그 백이현을 징집시키라고 이방에게 지시해요.
자네가 이 자리에 앉게 된다고.
근데 나리께서 여긴 어쩐 일로다가?
징병 대상에 혹 이현이가 들어있는가?
아유, 그럴 리가 있디요. 과거 공부 명목으로 군역에서 빠진 지 오래지라.
너
야?
이현일 징집시키라고. 미안하다. 네 말대로 난 네가 돌아오지 않기를 바랬다.
더러운 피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죽어도 된다 하는 그런 기-, 그런 태도들을 기본적으로 조선 양반들은 갖고 있어요. 이게 뭐 신분사회에서는 당연한 거긴 한데요. 양반들의 야비한 태도, 속, 속마음은 야비하지만 겉모습은 항상 근엄해요. 이 근엄한 얼굴 표정하고 멋진 복식, 어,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아, 나라 걱정을 하시는구나 하고 지레짐작을 한 거는 뭐 최근 사례로도 알 수 있잖아요. 이 박근혜의 뭐 패션 외교니 뭐 특사 패션이니 뭐 이것만 해도 알, 알 수 있어요. 이거 뭐 그냥 옷을 갈아입었을 뿐인데 최순실의 그 <laughs> 디자인 가이드에 의해서 이렇게 언론들은, 중앙일보입니다. 어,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양반들이 근사한 옷차림으로 자신들의 속내를 숨기는데 그 속내를 드러낸 케이스가 아주 드물지만 있어요. 연안이씨 양반가문 후손이에요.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고등문관 했던 사람이 있어요. 어, 이항녕 박사라고 그 홍익대 총장을 하셨어요. 이 친일파 전력을 가진 사람 중에서 해방 뒤에 유일하게 자신의 그 솔직한 마음을 터놓은 사람이 이항녕 박사예요. 뭐 김동춘 교수의 대한민국은 왜라는 책에서 재인용했습니다만 팔십육 쪽에 이런 말이 나와요. 일제강점기 고등문관 출신 관리들 가운데 거의 유일하게 과거를 참회한 홍익대 총장 이항녕. 이제 이건 이, 이 총장이 말한 거예요. 내가 소위 사회지도층에 속한다는 것도 많아요. 웃기는 일입니다.
내가 사회지도층이라고 사람들이 그러는데 참 웃기는 거예요. 내 최대 관심사는 어떻게 하면 하루라도, 하루라도 더 오래 안일한 생활을 지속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항녕 씨 본인이 생각할 때 내가 사회, 사회지도층이라고? 아, 웃기네. 내가 무슨 사회를 지도해. 내 유일한 관심사, 가장 큰 관심사는 편안하게 사는 거예요. 편안하게 사는 거. 그리고 이 편안하게 살고자 하는 더러운 욕망이 내 개인 철학이 아니고 일제시대부터 계속 내려오는 만고불변의 철칙으로 알고 지켜왔다. 그냥 가족 대대로, 가족 대대로 만고불변의 진리 철칙으로 편안하게 사는 거를 최대 목표로 삼았다는 거예요. 이런 거는 양반의 기본이에요. 그리고 지금 언론들이 뭐 사회지도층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기본적으로 다 똑같아요. 전부 다 편하게 살고자 하는 거예요. 물질적인 안일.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그래서 조선 양반은 큰 임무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나라가 넘어가기 전에는 나란 일 하는 거예요, 정치. 그리고 또 하나는 가문의 세력, 가문의 재산, 이걸 키우는 거예요. 두 가지였어요. 근데 이제 나란 일은 조선 총독부로 넘어가잖아요. 조선 총독부는 아주 뭐 일, 일본, 일본 제국주의가 엄청나게 정성을 들인 그런 건물이에요. 이거는 이제 일제시대 때 엽서입니다. 어, 서울관광엽서예요. 경성관광기념엽서예요. <laughs> 이렇게 자랑을 하죠. 자기네 업적을. 양반 가문의 재산을 일제가 뺏겠다고 나섰다면 큰 사단이 났겠지만 영리한 일제가 그럴 리가 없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사-, 알아보니까 그 조선을 삼키기 전에 일본 사람들은 다 조사 끝낸 거예요. 아, 조선 양반들을 조사해보니까 조선 양반들은 뭐 나라에 대한 충성 이거보다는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가문과 가족 재산이구나. 그래서 이것만 지켜주면, 정치는 못하게 하더라도 이것만 지켜주면은, 어, 과거에 중국을 섬기듯이 일본을 섬기겠구나 하는 걸 간파했어요. 그대로 실행했어요. 양반들, 귀족들은 기본적으로 건드리지 않아요. 총독부는. 어떤 조선 양반들 중에서 그 일제에 저항한 사람들 일부 있어요. 일부 있어요. 위정척사파라고. 위정척사파는 뭐 바름을 지키고 사함, 악함을 뭐 배척한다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이제 위정척사파는 그거죠. 어, 우리가 숭상해야 될 거는 중국의 유교고 공자고 저 동쪽의 오랑캐 외놈들을 모실 수는 없다 하는 그, 그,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개화를 받아들일 수 없다. 그래서 반 중에서 위정척사파가 의병을 일으키죠.
이 의병을 일으킨 사람들은 뭐 격파가 돼. 대다수 양반들은 어, 이게 이제 지금의 명동이고요. 이 일제시대 때는 뭐 본정통이죠. 혼마치. 일본의 뭐 혼마치라는 건 뭐 어디 가나 있는데 가장 중심이 되는 그 가장 중심가, 이거를 혼마치라고 그래요. 혼마치. 조선 사람들이 보-, 듣도 보도 못했던 서양 문물의 집합처예요. 그래서 이런 양반들, 어? 양반들, 그리고 신식 복장 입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즐기는 근대 문물을 즐기는 이런 곳이 혼마치예요. 또 일제시대, 일제시대 때 소설 같은 거 보면은, 아, 양반들이 이 혼마치에서 즐기는 그런 장면이 많이 나와요. 뭐 이 위정척사파 세력은, 위정척사파가 바로 이제 황진사가 위정척사파예요. 어, 육교 질서를 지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어, 일본도 거부하지만 동학처럼 신분 질서를 거부하는 움직임, 신분을, 신분 질서를 바꾸자 그러면 난리가 나요. 그래서, 그래서 이 동, 녹두꽃 드라마에서 알 수 있, 알 수 있듯이 동학을 동비, 동학 도적대라고 부르면서 증오하고, 그래서 결국 조선 조정이 양반들이 청나라에 동비들을 죽여달라고 요청을 해요. 어, 그래서 청나라 군대가 조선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텐진조약에 따라서 일본군 역시 조선에 출병하는 거죠. 어, 일본이 바라던 대로 된 거예요. 어? 그래서 결국은 동학군은 일본군에게 전멸당해요. 그러니까 내부의 개혁 요구, 국내의 개혁 요구가, 어, 외세, 일본군에 의해서 진압되는 게 동학혁명의 비극이고, 그걸 이렇게 만든 게 바로 양반들이에요. 그러니까 내부에 어떤 개혁 요구가 있을 때 그거를 내부적으로 해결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즘으로 비교하자면 뭐 독재를 하지 말라고 시민들이 저항했는데 그거를 미군한테 죽여달라고 하고, 미군이 죽이라고 들어오니까 일본군도 우리도 죽일래 하면서 들어온 게 바로 동학난, 동학농민운동의 실제 모습이에요. 참 무섭고도 우스운 현상이죠. 이게 이제, 이게 그 동학을 진입하기 위해서 서울에 진주하는 일본군의 모습이에요. 아, 당시 일본군의 주력 무기는 이 무라타 이십이라는 소총이에요. 그 드라마에 보면은 윤시윤이 총을 사잖아요. 그 송객주한테 총을 구하는 게 그게 무라타 이십인데요. 무라타 이십이의 성능은 당시 세계, 세계 최고 수준이었어요. 그 무라타 이십이 소총에 대한 얘기도 별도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양반들의 이러한 태도는 지금까지도 이어, 이어지고 있어요. 저희 잘 알잖아요. 민중은 개돼지다. 신분제를 공고화시켜야 한다. 이게 바로 귀족의 생각이에요. 그냥 밥만 먹여주면 되지. 무슨, 어, 쌍것들이 무슨 정치에 관여한다고 참견한다고 그러느냐. 밥이나 먹여주면은 개돼지로 살아라. 그래서 신분제 옛날처럼 양반 쌍놈 이거를 공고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해서 파면됐는데 또 법원은 또 파면 처분은 부당하다고 판결을 내리시죠. 이 양반의 이런 행태가 살아있는 게 이십일 세기 한국이에요. 그리고 아까 뭐 그 양반과 군대 국방 의무 얘기했잖아요. 그 전통도 지금도 이어지고 있어요. 그 자신들하고 그 자손들은 절대 군대 안 가잖아요. 이유를 잘도 알아요. 뭐, 뭐 별의별 이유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이명, 이명박근혜 시대 때는 사실은 그 정부의 무슨 장관급 이상 보면은 뭐, 뭐 거의 다 군대 안 갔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항상 뭐라고 말을 하냐면 신성한 국방 의무를 지켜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신성함은 자기네들은 가지기 싫은가 봐요. 뭐 워낙에 뭐 워낙에 태어날 때부터 신성하신 분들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신들은 하늘 위의 사람, 뭐 구름 위의 사람처럼 생각하고, 어, 국방 의무는 신성하지만 그거는 너들이나 가지세요. 개, 돼지들이나 가, 가지세요 하고 자기들은 절대로 안 갖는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 녹두꽃을 보면 토착왜구가 보인다 시리즈는 첫 번째로 황진사에서 그 조선 양반이 결국은 토착왜구, 토착왜구가 돼버린다. 거의 전원이 일부를 빼고는 그렇게 알아봤고요. 그래서 근데 이 양반을 바라보는 눈이 남한과 북한에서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다른지 그런 걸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음 순서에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